이차함수 그래프와 이차 방정식입니다. 여러분들 고일 학생들 이차함수를 너무너무 어려워해요. 네, 어려운 파트가 마, 맞아요. 맞고 어, 그렇지만 좀 꾸준히 해보면서 극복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파트는 고이, 고삼 가서도 계속 등장할 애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는 것 자체가 너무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어, 꼭 극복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좀 함수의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해요. 함수의 개념. 네. 함수의 개념. 함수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이 함수거든요. 근데 함수는 어떤 느낌이냐면 어떤 x값에 뭔가 값을 입력을 하면 그때마다 x에 뭐 일을 입력하면 영이 나오고 어, 이를 입력하면 삼이 나오고 이렇게 x의 값을 입력하면 y 값이 출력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한 값을 넣을 때마다 출력이 돼. 근데 그거를 우리는 그림, 그러니까 좌표 평면이라는 것에다가 x에다가 뭘 넣으면 y 값의 출력이 돼. 이런 식으로 점을 찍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x에 뭐를 넣을 때마다 y 값이 이렇게 출력이 돼. 이렇게 점을 찍는 일이에요. x에 뭘 넣을 때마다 이렇게 점이 출력이 돼요. 근데 그거를 수많은 x들이 있으니까 그 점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 이렇게 찍은 이 모습이 함수의 그래프예요. 그래서 함수라는 건 약간 x에 뭔가 입력할 때 출력이 되는 그 값들을 어 뭔가 표현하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편 방정식은, 그러니까 x, 그러니까 함수는 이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뭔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출력되는 애들을 그러니까 그림으로 표현한다고 생각하면 이차 방정식은 이 식을 만족하는 x를 찾는 일이거든요. 어, 그러면 얘가 어, 우리 인수분해 잘 할 수 있잖아. 합차니까 x 마이너스 일은 어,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을 갖거나 뭐 일을 갖거나 오월입니다. 오월. 아, 아니에요. 오월. 네. 그런 게 방정식이야. 그러니까 이 식을 만족하는 x를 찾는 일이 방정식이야. 그리고 함수라는 건 x값이 나올 때마다 y값이 출력되는 그 x들을 점을 찍어가면서 쭉쭉쭉쭉쭉 예측하면서 모든 실수가 되면 이렇게 직선처럼 그림이 그려질 거야. 그리고 실제로 어, x축에 일을 넣으면 y값이 영을 갖고 여기 어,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 영이 되고, 그래서 여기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인데 y, y의 좌표로 치면 여기가 영이 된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야. x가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되고 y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되고, 이런 게 함수고, 방정식의 차이는 좀 이게 다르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함수는 는 y가 붙어 있고 출력하는 값, 방정식은 는 영이 붙어 있고, 약간 요런 느낌이 차이점이 분명히 존재해요. 근데 잘 살펴보면 이차 함수 그래프에서 X축과의 교점이라고 하면 여기 교점을 말하는 거거든요. 여기 교점. 네, 근데 이 교점이 y값이 영인 녀석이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 y값이 영이 됐을 때의 x, 그게 이 차 방정식하고 일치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을까요? 보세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여기 되게 수많은 값이 찍혀요. 근데 그 중에서도 y가 영이 되는 포인트, 어, 그게 이 차 방정식하고 일치하는 거야. y가 영이 되는 그 순간. 근데 y가 영이 되는 그 순간이 언제냐면 얘가 y가 영이라는 거는 x축이 딱 지나는 그, 그 지점에 여기, 여기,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다 보니까 이차함수 그래프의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는 이차 방정식의 실근하고 일치하더라. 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다시요. 결론. 함수에서 결국 x축을 지난다라는 건 여기가 근이라는 뜻이야. 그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일단 되셔야 돼. 그 느낌이 무엇인지 아셨죠? 자, 그러면 이차 함수 그래프와 x축과의 위치 관계인데 마찬가지예요. 결론은 어, 이 이 차 방, 얘는 방정식이에요. 얘는 함수야. 여러분들 방정식과 함수의 형태를 잘 일단 구별하실 수 있어요. 방정식은 는 영이 보이는 거고 함수는 y는이 보여야 돼요. 일단. 근데 어, 여기서 교점이 y가 영이 되는 그 순간이야. 거기가 x축이 되는 순간이거든요. 이때 만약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실근을 두 개 갖잖아요. 근데 실근이라는 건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건 교점이 반드시 몇 개? 두 개가 반드시 있어야 돼. 만약에 a가 영보다 클 때는요. 이차함수에서. 그리고 여기 지점이 실근을 말해요. 실근 첫 번째, 실근 두 번째. 또는 이럴 수도 있죠. a가 영보다 작은 지점에 여기, 여기에 실근 첫 번째, 그거 우리 보통 알파, 베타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어야 된다. 다시요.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만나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 음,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요. 그게 되게 같은 개념이에요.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이 두 개라는 건 이 차 함수는 두 점에서 만난다. 중근이라는 것은 중근이라는 건 근이 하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차 함수의 그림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딱 한 점만 만나게 그려져야 돼. 그걸 표현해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기하적으로는 이런 표현을 접한다. 접이라는 표현을 써요. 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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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이라는 표현을 써요. 접한다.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때도 실근이 있어요. 중복된 실근. 우리 보통 알파라고 표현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얘 a가 영보다 클 때요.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거꾸로 그려져야 될 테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
접하게. 실근. 네. 이게 중근이야. 중근이면 한 점에서 만나요. 허근이면, 허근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는 그 보세요. 만약에 허근이라는 건 막 일 플러스 마이너스 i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일 플러스 마이너스 i를 어, 좌표축에 표시할 수 있어요? 우리가 X축, Y축, 좌표축에 표시할 수 있어요? 없어요. 물론 대학교 가면 표시할 수 있어요. 대학교 가면. 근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i를 표시하는 방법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좌표축 자체에 표시할 수 없, 없으니까 이렇게 뭐 X축에 뭔가 걸리게 표시할 수가 없어. 몰라요. 지금 어디다 표시해야 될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X축이랑 만날 수가 없어요. 근이 없는 걸로 표시가 되니까. 우리가 허근을 갖는다고 하지만 중학교 때는 근이 없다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X축에 근을 갖는다면 여기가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는데 표시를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붕붕 떠요. 그래서 얘는 만나지 않는 거고, 음. 얘가 영보다 클 때는 이렇게 X축 안 만나게 이렇게 붕붕 떠다녀요. 붕붕 떠다녀. 마찬가지입니다. A가 영보다 작을 때도 절대 여기 만날 수가 없거든요. X축 만나면 안 돼요. 왜냐면 근이 없으니까요. 여기도 붕붕 뜰 수밖에 없어. 요렇게. 그러니까 학생들이 사실 이 삼 번 파트 되게 어려워해요. 삼 번 파트. 음, 근데 극복하셔야 돼요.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이게 왜 이런지를 반드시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결론, X축과 뭔가 만나기 시작한 순간 실근이 생긴다는 뜻이거든요. 다시요. 그림에서 X축이랑 뭔가 연, 그러니까 X축이랑 뭔가 교점이 생기는 순간 실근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D가 영보다 작다는 건 절대 실근이 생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X축이랑 만나면 절대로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붕붕붕붕 떠다니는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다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셨죠? 자, 더 가볼게요. 이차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 반, 이거 얘들아 어떤 거냐면 우리 아까 직선이요. 그러니까 X축이 이거거든요. X축 우리. 근데 이 X축은 Y는 영이라는 직선이야. 근데 이 녀석을 그냥 이 녀석을 이렇게 윙 하면서 올려버리는 거야. 이렇게. 어. 그래서 Y는 엠엑스엔, 엠엑스 플러스 n으로 바꿔버리는 거거든요. 실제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결론은 원래 있던 직선을 그냥 이렇게 올려버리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 녀석의 교점이 만약에 어, 어떤 이차 함수하고요. A가 영보다 커요. 얘, 얘 지금 그린 거예요. 그 다음에 y는 엠엑스 플러스 n 이렇게 일 차 함수니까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때도 어, m이 클 때, 기울기가 양수일 때, 그랬을 때 여기 교점이 생기잖아요. 이 교점도 결국엔 어, 실근이야, 실근. 누구의 실근이냐면, 누구의 실근이냐면 이 이차 함수하고 이 일 차 함수가 연립한 일, 어, 이 차 방정식이 생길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하고 엠엑스 플러스 n이 같아지는 그 지점에 생기는 근이 된다. 그래서 이 녀석의 실근과 일치해요. 여기 교점의 x좌표가. 똑같아, 하는 일이. 아까 x축의 교점이 실근이라고 했잖아요. 반대로 어, x축은 결국 y는 영에 대한 직선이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 일차 함수 직선이랑 결국 연립한 게 실근이 되더라. 그 뜻이거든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자, 무슨 얘기냐면 이 교점의 x좌표를 구해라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이 녀석을 연립을 해야 돼. 이거 하고 얘를 연립을 해볼게요. 이렇게 연립하면 한쪽으로 다 넘겨볼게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이 되죠. 어? 인수분해가 잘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그래서 x가 일 또는 x가 이 이렇게 풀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녀석이 그림이 뭐 자세하진 않아도 어떻든 이런 그림이거든요. 이런 이차 함수, 양, 여기가 최고차항 양이니까. 그리고 이런 일차 함수란 말이에요. 여기도 기울기 양수니까. 그러면 당연히 교점이 두 개가 여기가 생겨요. 그 교점의 x좌표가 누구냐? 일. 그 교점의 x좌표가 누구냐? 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아셨죠? 다시요. 어, x축하고 차이가 없어요. 결국 x축이 그냥 평행이동, 이렇게 기울기가 생기면서 평행이동 된 것뿐이에요. 그래서 연립해서 생긴 x좌표가 결국에 교점의 x좌표하고 일치하더라입니다. 다시 얘기해 볼게요. 자, 우리 아까랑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a가 영보다 크고 a가 여기 있는 a 영보다 크다고 할게요. 어, 그것만 생각할게요. 여기 m도 영보다 큰 녀석만 데리고 와볼게요. 이랬을 때 만약에 판별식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얘의 판별식이라는 건 이 두 방정식을 연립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엠엑스 플러스 n에 대해서 연립하면 에이엑스 제곱 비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씨 마이너스 엔 요렇게 요렇게 할게요. 자, 조금 예쁘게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볼게요. 자, 씨 마이너스 엔은 영. 네. 이 여기서의 판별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판별식은 뭐가 되겠어요? 당연히 비 마이너스 엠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요렇게 되겠죠. 이게 영보다 큰지 같은지 작은지에 따라서 우리는 어, 두 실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허근을 갖는다를 알았는데 위치관계까지 알 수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얘가 만약에 영보다 크면 당연히 두 실근을 갖는데 그게 결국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뜻이야. 요런 느낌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 판별식이 영이면 얘가 요런 식이 된다는 거야. 딱 접하는 느낌. 한 점에서 만나고 접한다.
만약에 만나지 않는다는 건 붕붕 떠야 돼요. 얘가 절대로 안 만나게 붕붕붕붕붕 위에 떠야 돼. 여기 건드리면 안 돼요. 이, 이 직선을 건드리면 안 돼. 직선을 건드린 순간 근이 존재한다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건드리면 안 돼요. 아셨죠? 자, 지금 어, 조금 더 해볼게요. 여기서 교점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를 막 어, 디테일하게 진짜 그래프에 그리라는 게 아니라 판별식으로 바로 해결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이 녀석의 교점의 개수가 이 이 차 방정식과 이 일 차 방정식, 이, 어, 그러니까 이 두 함수들의 연립해서 만나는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하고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이해돼야 되는데. <laughs> 이해되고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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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연립을 해요. 그러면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져요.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고, 나의 목표는 교점의 개수만 구하는 거니까 판별식으로 해결하면 끝난다. 직접 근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d는 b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사 에이 일 c 얼마? 마이너스 이죠. 네. 그러면 여기가 누가 봐도 영보다 어때요? 커요. 그럼 서로 다른 들실근을 갖고 두 실근은 갖는다는 거는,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건 이 이 차 함수하고 이 일 차 함수의 교점이 얼마다? 두 개이다. 왜냐하면 교점이 두 개라는 게 결국 두 실근이니까. 이렇게 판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결론은 여러분들이 이제 고일에서 어떤 단계를 밟냐면, 그러니까 대수라는 영역이 있고 기하라는 영역이 있어요. 근데 대수는 말 그대로 방정식의 해를 해결하는 느낌이라고 좀 생각한다면, 좀 좁게 얘기해서, 기하는 그래프 쪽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대수랑 기하는 당연히 밀접한 관련이 있고, 대수가 기하로 전환이 되고 기하가 대수로 전환이 돼야 돼요. 어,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게 이 차 방정식하고 지금 이 차 함수가 대수하고 기하를 왔다 갔다 전환하는 연습을 지금 시키기 시작한 거야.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어려워해요. 어, 이 차 방정식까지는 되게 잘 해왔는데 이거를 기하로 바꾸는 작업, 이 기하를 다시 대수로 바꾸는 작업에 대해서 어려움을 느끼는데, 어, 어, 노력을 하셔야죠. 네. <laughs> 이런 말 그렇지만 여러분들 어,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수에서 기하, 기하에서 대수로 영역을 바꿔가면서 어, 대수에서 의미하는 바가 기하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기하에서 표현하는 그 직선들이 대수에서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게 왔다 갔다 하시는 연습이 되셔야 돼요. 아셨죠? 그 첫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야 되고, 사실은 모르겠어요. 지금 어, 고이, 고삼 가면 어, 대부분 이제 그걸 다 기하적으로 접근하면서 해결하는 방법들이 많고, 그리고 또 잘 풀어요, 학생들이. 그러니까 이제 가서는 점점 기하적인 접근이 어, 되셔야 돼요. 기하적으로 접근하는 연습을 하는 게 어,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니 어, 이 파트가 어렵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그냥 대충 넘어가시면 안 되고, 왜냐면 지금 발목 잡으면 영원히 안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들지만 반복적으로 보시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